토요일에 자전거를 타나요? 질문에 답하여, 어제 오후 4시 넘어서 제가 잠깐 실방을 하는 중에 전화 한 통이 걸려왔어요. 토요일 날 목사님 자전거 타세요? 라는 전화였습니다. 그래, 나는 매일 자전거를 타는데 너가 말하는 자전거를 탄다는 게 햄버거 데이를 하느냐는 게 아니냐, 제가 이렇게 설명했어요. 그래, 나는 토요일 날 전도 실방을 하고 12시까지 오는 학생들 같이 햄버거 먹고 그러는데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예, 전에 그 학생이 햄버거 데이 한번 참여한 적이 있거든요. 이제 그것을 기억해서 전화를 줬는가 봐요. 주중에는 학원을 다니고, 그래서 토요일 날 이제 그렇게 제가 이제 주로 청석공원에서 뭐 자전거를 타고 그랬는데, 이제 그 학생이 자전거를 타냐고 질문했던 거죠. 예, 그렇습니다. 저는 매일 자전거를 타는데, 예, 제가 자전거를 타는 거는요, 우리 학생들과 함께 자전거를 타고 또 복음을 전하기 위한 것이었죠. 예, 그렇습니다. 토요일은 11시에서 12시 사이에 제가 청소년 전도를 위한 실시간 방송을 해요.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시까지 오는 제가 실방하고 있는 장소에 오는 학생들은 함께 햄버거를 먹습니다. 예, 제가 지금 또 계속 같이 움직이는 학생들 있지만 그 외에 많은 학생들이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도 못 오는 학생들도 있고, 또 제가 이제 토요일 모이는 시간을 12시로, 전에는 1시에 했거든요. 12시로 옮겨서 또 못 오는 학생들 있어요. 제가 오늘 한 번 더 광고합니다. 토요일은 11시에서 12시 사이 제가 전도를 위한 실방을 하고 12시까지 오는 학생들 같이 햄버거를 먹습니다. 그리고 또 그 학생들은 운동을 한다든지 그 계획을 또 세워서 움직입니다. 이 광고를 보고 움직이면 좋겠습니다. 예, 토요일은 자전거를 탑니다. 오십시오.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